왜 바뀐 거야?
어.
어, 싫어.
경량자 가이드 있습니다. 입장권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들어가자.
안 다녀주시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응.
어디로 가야 돼?
자, 일로 와봐, 수호야. 거기 거울이야. 손을 이렇게 짚으면서 조심해서 가.
응.
거울에 안 부딪히게.
겨울에 안 부딪히게.
어. 그냥 가야 되는데.
그냥 가도 돼?
어, 봐봐.
그래?
엄마 부딪힐 것 같은데?
엄마, 그럼 벽에 빠지! 어, 여기 아닌데? 여기.
그거 봐.
어휴, 저.
이수 부딪히잖아.
조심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그러니까 이거 다 손 짚으면서 가, 이수.
응, 어, 저 손 짚으면서, 손 짚으면서.
이수 부딪혔대요.
<laughs> 여기 아니야?
여기.
어, 거기야?
이수 또, 뭐야, 거기야?
안 돼?
거기야?
응.
길 있어?
가봐.
<laughs> 아니잖아.
아니잖아. <laughs>
<laughs> 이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그래, 너 방탈출 못하겠는데, 이거.
거울. 너 방탈출 할 수 있겠어?
방탈출 이건 멋지다.
조심조심.
여기가 맞아? 엄마, 여기 거울이랑 앞에는 똑같은 색깔이.
응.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괴물 있어, 저기는.
괴물 있어? 아우, 아파. 이거 뭐야?
또 앞으로 가봐, 수경이랑.
<laughs>
길 찾아가봐.
어, 이건 뭐야?
이건 누르면 안 돼.
응, 누르면
누르면 우리 그만할 거예요 하는 말이야.
네?
여기 길이 없는데?
길이 없는데?
아, 무서워.
<laughs> 뭐가 있는데? 어?
어, 무서워. 안녕.
어, 이게 다 온 거래, 그러면.
다 찾았나봐.
찾은 거야? 찾았다!
오른쪽.
점프 미션. 자, 기다려봐.
왼쪽이거든?
기다려봐. 4인 기준 미션. 자, 올라가. 엄마도 올라가고.
여기도 올라가, 여기 올라가. 숙여서.
시작 버튼 누르면
뭐 하는 거야?
60.
점프를 계속 해야 돼.
실패!
아빠가 미션 실패야.
스타트.
아, 아, 또 실패.
한 번 더 남았어, 한 번 더.
몇,
문 열릴 거야.
제발.
아, 잠깐만 쉬어.
이거 트램폴린 뜨는 거다!
어떡하냐면 수호야, 이거 봐. 이 공 사이를 막 이렇게 지나가야 돼.
공사이를
공을 막 헤치고 나가야 돼.
어?
헤치고 나가야 돼. <laughs> 헤치고 나가야 돼. <laughs> 아이고. 아.
여기 다시 가시다!
어, 씨.
먹어보자! 또 미션이야.
아, 또 미션이야.
매달려서 가야 되는 것 같아.
아니, 거기 지나가도 돼.
아니, 그냥 막.
그냥 지나가도 돼.
근데 발이 아프대.
발이 아플 거야.
발이 아프대.
발이 너무 아프면 옆에 잡고 가. 수겸이 출발.
출발.
안 아픈데?
아우, 아파, 씨.
안 시원한데?
아파. 아파.
엄마의 감옥!
아파. 아파.
감옥이다. 와!
아프다.
아야.
아프다. 아, 엄마, 아빠는 다 아파.
감옥 엄마!
어, 가보자.
아빠가 뭔지 아빠가
저기 뭐가 있어.
사람이다.
수호가 여기 이걸 이렇게 열 수 있는 걸 한번 찾아줘봐.
자물쇠?
어, 열다. 열 수 있다.
아까 수호가 수겸이랑.
어, 수호가. 어, 열어봐.
샤워.
어, 됐다.
됐다. 그 지나가는 거야.
지나가자.
아빠가 해줘.
<laughs>
들어가, 들어가, 수호 들어가. 들어가, 수호 들어가.
샤워. 샤워.
엄마 먼저 들어갈게.
무서워. 진짜야, 가짜야.
가짜야.
수겸이가 보고 있어. 수호 이리 와봐.
아, 싫어. 나.
<laughs> 이리 와봐. 아빠랑 같이 보자. 아빠랑 같이 보자. 일로 와봐.
샤워.
가자. 일로 와. 수호 일로 와.
여기서 이것처럼 열리는 거 찾아야 돼.
어, 열리는 거 찾아줘.
수호랑 수겸이가.
어, 이거 찾았다. 어, 엄마 안 열려. <laughs>
아빠 뒤로 와.
또 찾아봐, 수겸이랑 또.
어디로 가야 돼? 어, 여기다. 또 찾아봐.
나 아까 여기 아빠가 그냥 데려가.
아, 엄마 가고 그 다음 수호 가고.
또 찾아줘.
또 찾아, 또 찾아.
또 찾아줘.
수호 찾아. 갈 수 있는데 또 찾아. 이걸 열어야지 갈 수 있어.
그쪽이 아닌가 봐.
무서워.
벌어져 있네.
아.
거기 찾았어. 빨리 가자.
찾았다, 찾았다.
가자.
무서워. 바로 지나간다.
또 찾아줘. 거기야?
무서워. 아, 이래서 무서워.
엄마가 먼저 갈게. 야, 너네 이렇게 무서워하면서 무슨 방 탈출 게임을 한대.
야, 방탈출한다면서 있어. 빨리 탈출을 해야지.
탈출하자. 어딨어 또?
넓은 데 가자.
이쪽인가 봐. 여기 찾아봐봐.
여기 있다.
여기다.
무서워.
안 무서워.
불이 켜져 있어, 근데.
아빠 엄마가 지켜줄 거야.
또 찾아. 누가 쫓아간다. 빨리.
빨리 가자.
빨리 탈출을 해야 돼.
탈출하자. 일로 와.
무서워.
들어. 아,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무서워.
일로 가보자. 저기 나.
나 구멍 끊으려고 있었어.
어? <laughs>
이제 다 끝났어, 이제.
다 끝났다.
나가면 돼.
여기다. 여기다. 얘는 이거 길 아닌데 나갔다. 됐다. 성공!
감옥은 무서운데야.
성공.
성공!
감옥은 엄청 무서운데.
자, 이제 이거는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틀린 그림 찾기래.
벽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일로 와봐.
자, 준비. 이것 봐 누르면 틀린 그림을 찾아야 돼. 시작. 아, 실패.
아.
자, 다음 두 번째 도전. 세 번이야, 세 번.
오, 됐다, 성공!
됐다.
일로 가자. 성공.
자, 일로 들어가면 돼.
성공. 가자.
아니, 일로 문 열어줄게, 수호야.
아, 이제 다 일로 들어오래.
어디로 가야 돼?
일로 들어오래.
어디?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
들어가봐.
들어가.
근데 길이 없는데?
가봐.
가봐.
들어가봐. 안에 뭐 있나, 수호가. 위에 있다. 위로 올라가는 거야, 들어가서.
무서워.
자, 아빠가 먼저 가.
엄마가.
아빠 먼저 할게.
아빠 괜찮아, 근데?
여긴 하나 무서운 게 하나도 없어.
무서운 게 하나도 없어? 괴물 없어?
없어.
괴물 없어.
수호 빨리 올라가. 올라가.
왜? 뭐가 있어?
일로 가야지, 일로.
아빠가 먼저 가.
아니.
아빠가 대장이잖아.
아, 야, 방탈출을 너네가 해야지.
<laughs> 야, 너네 하고 싶다며, 방탈출.
나 못 올라가겠어.
아니, 수겸이가 비켜줄래? 아빠 올라가게?
그럼 내가 먼저. 엄마 안아줘.
어. 잠깐만.
이쪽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이쪽은 아니야.
이쪽으로 가자. 밑으로 들어가자. 수겸아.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자, 여기. 일로 들어가.
이쪽 구멍 있잖아.
들어가.
내가 갈게.
아빠 너무 깜깜해.
여기 올라가.
누가 방구 꼈어, 이수?
어?
방구 꼈어?
어.
자, 이쪽.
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엄마 내려가. 성공!
이제 이거 뭐야? 이거야?
뭐야? 매달리는 거야? 매달릴 수 있어?
모래밭인가?
어.
그냥 문이 열려있어. 그냥 들어가자. 어? 숙여봐.
매달리게 할 거야?
응.
한대, 얘. 하게 해줘.
모래 매달리고 씨.
근데 오류나. 안 돼, 안 돼.
어?
오류.
오류야?
엄마 이거.
그냥 들어가야 돼.
그냥 들어가. 응.
엄마 빨리 들어. 빨리 빨리.
어.
뭐야? 빠지 마. 아빠 씨. 아빠 씨.
갑자기? 여기 2층에 그거 없다는데? 얼른 나가자.
오, 너무 기뻐. 아니, 내려와봐.
왜? 왜?
아, 너무 싶어. 아, 너무 싶어.
뭐야?
아니, 아빠가 그럴 수가 있다니. 아빠.
있어.
어? 아빠 그게
<laughs>
어.
진짜 엄마가 이거 좀 갖고 있어.
소야, 엄마랑 같이 와. 아빠 수경 심하려고 먼저 갈게.
응. 아빠! 아빠가 저기 화장실이래.
뭐 하는 거야? 이거야?
자, 두 번째.
다시.
소리 크게 질러야 돼. 내 마이크 저기 있다. 90데시벨.
오케이, 스타트.
성공! 어디야?
성공, 성공.
여기.
아, 문 열려주는구나.
야.
문 열렸어.
Go! Go! Go!
수경아, 너 화장실 가야 되는데 빨리 통과해. 어, 빨리 통과해.
너무 깜깜해, 너무 깜깜해, 너무 깜깜해.
그냥 아빠 따라가, 아빠 따라.
엄마 맨 뒤에서 우리 사진 찍고 있어요.
응. 알았어. 괜찮아? 으아!
아빠 어디에 있어?
엄마 뒤에 있으니까 가. 어.
와우, 와우.
<laughs> 뭐야, 여기?
너무 깜깜해. 불 좀 켜주세요. 엄마가 뒤에 이렇게 해줘. 다리 아픈데?
뭐 다리 아프지? 아우, 아파라.
여기 또 봐, 이거 같이 가자.
엄마가 뒤에 이렇게 켜줘.
알았어. 이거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출발.
아, 성공!
우리가 심장 안에 들어온 거야.
응.
엄마, 우리가 심장 안에 들어온 거야?
응. 그래. 어.
이쪽 밑에는 다 블루베리 땅이야.
그래? 블루베리 땅이야?
응.
이거 춤춰봐.
엄마, 내가 아까 별 만들어.
그랬어?
엄마, 이 두 개 내가 만든 거야.
거짓말.
진짜야? 이건 누가 내가 만들었어요. 아니야, 별 원래 있었어. <laughs> 고맙습니다.
뭐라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그 도화식 먹는 거야?
어? 거기다 넣는 거야.
한 개는?
더 넣는 거야.
이렇게 누르면은 세경아 여기 손에 있는 거 던지는 거야.
잘 놀다 갑니다.
이제 다시 속초에 갑니다.
속초 아닌데요. 부천으로 가는데요.
응?
부천으로 가고 있는데요.
속초잖아.
여기는 속초고 부천으로 가고 있어요, 우리. 우리 다시 부천으로 가요 라고 해주세요.
속초로 가는 것 같은데.
부천으로 가고 있는데.
숙제 다시 놀고 간다며.
우리가 그랬어? <laughs> 집에 가는 거라니까 지금.
엄마가 아까 했잖아.
다음 주에 예약했다고 호텔. 다음 주 서윤이 누나랑 가는데. 무슨 얘긴지 알겠어?
응.
응. 안녕 해줘.
안녕.
우린 집으로 갑니다 해줘.
응, 집을 감정.
안녕.
안녕.